안녕하세요. 코리아나까조입니다. 오늘 과장님이 나가 계신 곳은 바로 인천 구월동의 로데오거리 부근인데요. 오늘은 구월동의 핫한 성형외과를 방문드려 볼 거예요. 과장님 피셜에 의하면 8, 9명이 줄을 서서 발열 체크를 하고 있었다는 이곳. 과장님께서 이곳을 방문하신 이유는 바로 이 핫한 성형외과에 설치되어 있는 코리아나까조 NID-0520T3 제빙기 점검을 위해서랍니다. 여기는 병원 내부에 있는 직원 식당이에요. 병원 선생님들을 위한 복지 차원에서 이렇게 제빙기를 설치해 두셨답니다. 규모가 큰 병원이지만 NID-0520T3 모델은 1일 제빙량 50kg으로 직원 복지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용량입니다. 나까조 아이스반 NID-0520T3의 가격은 260만원으로 얼핏 들으면 아, 비싸다 라는 생각을 하기 쉽지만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퀄리티입니다. 그렇다면 왜 나까조 아이스반 디스펜스형 제빙기를 구매해야 할까요? 그 이유는 동급 제빙기 대비 초소형, 초경량이고 컵만 갖다 대면 얼음이 나오니까 얼음 스쿱을 쓰는 것보다 위생적이기 때문이에요. 실제로 이 때문에 설치해서 사용 중이신 많은 분들께서 여러모로 만족스럽다고 추가 구매 문의도 많이 주시고 계시답니다. 나까조 제빙기는 NID-0520T3가 260만원, NID-0820T3가 320만원, NID-1540T3가 460만원으로 일시불로 결제하고 구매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해서 DS기업이 준비한 방법이 바로 렌탈 서비스입니다. 설치 시 공탁금을 받고 렌탈 기간 3년 동안은 매달 렌탈비만 지불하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사이에 발생하는 AS 점검은 전부 DS기업이 무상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렌탈 기간이 종료되면 제빙기는 소유권을 양도받아가시게 된답니다. 그렇다면 제빙기 렌탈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? NID-0520T3는 공탁금 100만원에 렌탈비는 월 9만원에 부가세 별도 총 99,000원입니다. NID-0820T3는 공탁금은 120만원에 렌탈비는 월 12만원에 부가세 별도 총 13만 2천원이고요.
마지막으로 NID-1540T3는 공탁금은 150만원, 렌탈비는 월 15만원에 별도 총 16만 5천원입니다. 제가 열심히 떠드는 사이에 과장님께서는 열심히 머신을 점검 진행하고 계시네요. 나까조 제빙기의 버튼이 3개 달려 있어서 얼음 외에도 얼음과 물을 같이 뽑는다든지 물만 뽑아서도 응용이 가능하답니다.
노트가 맞는 것 같네요. 이렇게 나오네요.
보시면 전부 정상작동 잘 되고 있죠. 작동에 이상 없는 건 확인했으니 이제 빠져나오도록 할게요. 비싸지만 그 이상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코리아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. 괜히 돈 아낀다고 싸구려 제빙기 샀다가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나까조 총판 대리점 DS기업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